우리 맹봉석, 설곡 맹봉석 지회장님이요. 여기 경남 지회장님이신데 멀리서 오셨어요. 우리 지회장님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어요. 한마디 하세요.
제가 무슨 수고를 합니까? 열차가 수고했죠.
<laughs> 아니, 그래도 지금 처음 만나는 거예요, 우리 선생님이.
<laughs> 예, 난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오셔가지고 거기서 그냥 처음이기 때문에 그냥 인사만 하려고 그랬는데.
아, 지금 코로나라 사람들이 오는 것도 무서워하고 또 모이는 걸 싫어해요.
<laughs> 네, 맞아요. 예.
그래서 이제 모임을 한 지금 1년 동안 안 했는데요. 우리 지회장님이 다른 데는 행사를 하는데 왜 우리는 행사를 안 하냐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우리 선생님이 또 다른 분도 계신데 오실 분들만 그냥 오라고 해가지고 지금 하는 거예요.
예.
근데 여기를 항상 오신 분도 계시는데 지금 여기를 못 찾아와요. 이게 매일 왔는데도 우리 지회장님 한마디 하세요.
<laughs> 어쨌든 총, 그 정기 모임이 1년에 몇 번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
근데 시대가 시대인 만큼 <laughs> 예.
아니, 글쎄요. 이제 이 코로나가 끝나면은 그래도 1년에 한두 번은 정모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해야 되는데 지금 3년 전부터 못했잖아요.
예.
전혀요.
그때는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그리고 이렇게 이제 왔으니까 제가 저를 간단하게 <laughs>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현재 부산 해운대 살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경상남도 김해시 진영읍에 거기에 이제 커다란 농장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직업은 농업인으로 돼 있죠. 근데 그 우연한 기회에 우리 이 대표님과 이제 이런 인연을 갖게 돼가지고 여기에 가입을 했는데, 전 사실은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. 앞으로 많이들 도와주시고, 그래서 더욱더 우리 이 문학회가 요원의 불길처럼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이러한 뒷받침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 모두들 솔직히 그 대표님이 혼자서 열심히 하고자 한다 하더라도 도저히 그 뜻을 이루는 데는 상당히 힘이 듭니다. 이것은 우리 회원들이 다 같이 협력을 하고 또 도와주셔야 이것이 발전을 하죠. 제가 다른 문학회도 가끔 들여다는 보는데, 들여다본다는 것은 제가 찾아가서 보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에 들어가서 보는데, 무슨 뭐 이 국보문학회니 무슨 문학회니 해가지고
너무 이름 말하지 말고.
예, 아니, 그래서 저희도 그와 같이 발전적인 문학회가 됐으면 해서 많은 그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우리 지회장님 멀리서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이쪽으로 와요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같이 저기 뭐지? 사진 좀 찍게.
아, 다 찍었는데 무슨 또 사진만 자꾸 찍어요.
셋이 안 찍었잖아, 셋이.